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시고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휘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사방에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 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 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솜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노를 벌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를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의 음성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전도서 7장 1절에서 4절까지는 슬픔과 죽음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는 것이 웃음과 생명에 대한 기쁨을 누리는 것보다 더 유익하다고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길 슬픔이 웃음보다 유익하고 죽는 날이 태어나는 날보다 유익하고 결혼식과 같은 기쁨이 넘치는 잔치자리에 마음을 두는 것보다 눈물과 죽음이 있는 초상집에 마음을 두는 게 유익하다고 합니다. 어째서 주님은 우리의 마음에 좋게 여겨지는 기쁨과 생명보다 마음에 거리낌이 드는 슬픔과 죽음에 더 마음을 두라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이 말씀은 잔치집과 같은 웃음의 자리가 아무 의미가 없으니 참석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기쁨과 웃음이 죄에 속한다는 것도 아닙니다. 잔치집이란 누가 봐도 화려하고 웅장하며 기쁨과 생명력들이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실상 그 파티의 자리에는 땅에 속한 육체의 쾌락을 만족시키는 것이 상징이 된다는 것이죠. 반대로 초상집은 겉보기에는 눈물과 슬픔이 가득 차 있고 모든 게 끝나버린 것 같은 절망과 죽음만 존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실상 그 자리는 인간의 유한함을 깨달으며 겸비해지고 겸손을 배우는 자리입니다. 죽음의 문을 통과하면서 돈과 권력과 명예와 건강, 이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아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이 땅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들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 입성하는 데 정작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초상집의 자리는 그런 허무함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인생의 질고를 인해 흘렸던 눈물도 다 위로받는 자리죠.
장례라는 과정을 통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본질이 무엇인지를 깊게 묵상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땅에서의 삶이 영원하지 않으며 우리 인간은 영원을 준비해야 한다는 지혜를 얻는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나그네의 인생길에서 평소의 삶에서 죽음을 자주 묵상하는 것은 지혜에 얻는 복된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죽음을 묵상하는 지혜를 소유하게 된다면 사라져버릴 헛된 땅의 영광에 집착하지 않을 수 있고 하나님 나라를 품고 이 땅을 사는 지혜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러한 하늘에 속한 지혜를 품고 이 땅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본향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 땅은 잠시의 나그네 인생입니다. 여러분, 나그네 특징이 무엇입니까? 나그네는 머물고 있는 그 자리에 정착하기에 힘쓰지 않습니다. 나그네는 현재 머물고 있는 자리를 곧 떠날 것임을 인지하고 집착하지 않습니다. 또한 나그네는 짐을 싸는 결단을 내리는 것을 매우 잘합니다. 목표하는 종착지에 다다를 때까지 수십 번이고 짐을 풀었다가 쌌다가 합니다. 그렇게 종착역에 향하여 우직하게 걸어가기에 힘씁니다. 왜냐하면 그 종착역만이 자신의 모든 짐을 완전히 풀고 마음까지 내려놓고 안식할 수 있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나그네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가장 좋은 것을 사모하는 마음을 품고 잠시의 이 세상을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죽음을 묵상하는 지혜를 소유하면 영원한 본향을 사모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천국을 꿈꾸느라 이 땅에서의 나그네 삶이 무의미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나그네의 삶이 더 의미 있고 행복하게 그렇게 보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죽음을 묵상하는 지혜를 소유하여 나그네 인생을 가치 있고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을 소개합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사도 바울이죠. 바울은 빌립보서 1장 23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세상을 떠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내가 이 나그네의 세상을 떠나면 나의 신랑 되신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있을 수 있으니 그 얼마나 기쁜 일인가. 아멘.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죽음을 피하는 게 아니라 죽음을 늘 가까이 하며 죽음 이후의 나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그런 하늘의 지혜를 품고 있기에 이 땅의 나그네의 삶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하늘의 지혜가 있기에 이 땅에서의 매 순간을 영혼 구원이라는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일에 집중하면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전도서 7장 5절에서 10절까지는 하늘의 지혜를 품고 사는 지혜자와 땅에 묶여 사는 우매한 자, 즉 어리석은 자들의 대조적인 모습을 알려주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지혜자의 길을 걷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증거하길 이 땅에 집착하는 어리석은 자들의 웃음소리는 가시나무가 불에 타는 소리와 같다고 비유합니다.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뗄 나무가 부족한 경우에 가시나무를 연료로 사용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가시나무라는 게 순식간에 불이 붙어 요란한 소리를 내며 타오르지만 요란한 소리에 비해 열량의 효율성은 매우 좋지 못한 나무였습니다. 결국 가시나무는 불쏘시개로 사용하는 것 외에는 쓸모가 없는 나무인 거죠. 어리석은 자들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들의 입에서 나오는 그 소리는 귀에 듣기엔 좋은 소리, 그들이 부추기는 세상에 속한 즐거움은 우리에게 분명 위로와 기쁨을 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실상 유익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땅에 속한 어리석은 자들은 탐욕을 품고 하늘의 본향을 향하는 나그네들인 우리를 미혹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보니 어리석은 자들이 뇌물을 들고 와서 지혜로운 자들의 마음을 우둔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어리석은 자들은 하늘을 품고 산다고 말은 하지만 정작 중요한 순간에는 돈과 사람, 권력을 바라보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또한 어리석은 자들은 어떠한 일을 시작하는 것은 좋아하고 서두르거나 그렇게 하지만 인내라는 열매를 품고 그 일을 끝까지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것에는 포기가 빠르다고 합니다. 사명의 자리가 맡겨지는 처음 시점에는 자기 의가 앞서서 헛된 열정을 뿜어내지만 시련과 환난이 오면 금세 사명의 자리를 나몰라라 하고 도망가 버린다는 것이죠. 성령의 9가지 열매를 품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힘쓰기보다는 늘 성급하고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 쉽게 분노하고 그런 자들이 어리석은 자들의 특징이라고 말씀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한 어리석은 자들은 옛날이 지금보다 더 좋지 않았던가? 이렇게 말을 하면서 굉장한 애정을 쏟는 것처럼 말하지만 실상 그 심령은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디에 가든지 과거의 향수에 치우쳐 무분별하게 어지러운 말들을 늘어놓는 사람들을 만나곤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현재의 상태, 현 시대를 악평하며 불평을 늘어놓는 자들의 어리석음을 함께 휩쓸리지 말라고 주님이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지혜를 품고 살아가는 나그네인 저와 여러분들이 위와 같은 어리석은 자들의 모습처럼 뇌물로 인생을 풀려고 하지 말고 자신의 뜻과 일이 다르게 된다고 해서 분노하지 말고 원망과 불평으로 인생을 물들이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자세는 천국을 향하여 걷고 있는 우리 나그네들이 지녀야 할 정체성과는 너무도 거리가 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들이 하늘의 지혜를 품고 나그네 인생을 살기 위해 필요한 그 자세에 대해 전도서 7장 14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전도서 7장 14절 볼까요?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서 맑고 기쁜 날을 맞이하거나 반대로 흐리고 굽은 날을 만나는 것도 주님의 계획하심과 허락하심, 인도하심 속에 이루어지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이 너무 기뻐서 그 상태 그대로 영원히 멈춰버리고 싶거나 혹은 반대로 울고 있는 그 눈물이 마를 날이 없어서 다 포기해버리고 싶을 바로 그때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떠올려야 합니다. 나 여호와가 너에게 좋은 때를 주어서 너를 기쁘게도 하며 나 여호와가 너에게 힘든 때를 주어서 너를 힘겹게도 한다. 인생들의 한치 앞을 알 수 없게 하여 그 막연함 때문이라도 나 여호와를 바라보며 걷게 하기 위함이다. 이것이 바로 나그네의 길을 걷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그 옛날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여정 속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낮추며 굶주리게도 하며 하루 앞길이 보장되지 않은 그 광야길을 걷게 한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게 할 것이 아니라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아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담긴 주님의 음성을 심령으로 깨달아지십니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하늘에 속한 지혜를 품고 이 땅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내길 바라십니다. 그것이 이 짧은 나그네 인생을 가장 아름답게 선하게 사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낮추게도 하시고 높이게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유하게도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나그네 길을 잘 걸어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천국 본향을 사모하는 하늘의 지혜를 품고 이 땅에서 나그네의 삶을 더 의미 있게 살기 원합니다. 나와 우리 가정, 교회와 민족 가운데 하늘의 지혜를 충만하게 부어주소서. 12월 24일 교육부 성탄 발표회와 25일 성탄절 별 따라가는 길을 통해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높임 받으시고 그 영광이 우리 가운데와 온 땅에 충만하게 하소서. 12월을 감사로 잘 마무리하고 다가오는 해를 소망으로 맞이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각 처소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소망 삼고 사역하는 미자립교회, 농촌교회 목사님들과 그 가정들을 기억하시고 해외 선교사님들과 그 가정들을 기억하소서. 모든 목회자, 선교사, 평신도 사역자들에게 넘치는 새 힘과 기름을 부어주소서. 함께 기도합시다.